영상 보기 전 몇 장의 사진을 보실 건데 제가 처음이라서 사진을, 사진으로 온몸으로 보이는 상황과 사건 전개를 말하고 영상에서 보충하려고 합니다. 그리고 이거 보시면 범인이 종이 한 장을 잡고 접근해가지고 저도 한 장인 줄 알았는데 보시다시피 여기 지금 두 장으로 보이죠? 이렇게 두 장으로. 이거는 그 뭐야 접어서 두 장으로 보이는 거거든요. 이 위에도 마찬가지로. 그리고 나중에 제압 후에 나서 종이를 보면은 여러 장으로 보여서 제가 지금 말하는 겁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여기 지금 카라 보이죠? 이 카라 접히는 부분이 맞은 부위입니다. 그리고 깃발대 각도를 지금 이 영상에는 지금 일자가 돼 있지만 다른 영상에 보시면은 깃발대 각도를 보면 손으로 목 맞지가 않았고 긁히지가 않았어요. 내가 그리고 음. 그리고 얘가 뭐냐 볼펜 <coughs> 받을 때 고개를 숙이는데 이게 공격하라는 신호로 전 보거든요. 공, 고개 숙인 후 공격하기 전인데 본, 본능적으로 우측으로 살짝 목을 돌리는데 그때 얼굴에 힘을 줘요. 그러니까 이게 볼펜 받는 게 너 준비해라. 그리고 고개 숙이면 목 옆 서치를 잘 때려. 그, 그래서 얘가 공격할 기회가 많았음에도 공격을 안 한 거예요. 이게 또 무방비 상태에서 맞으면 아프잖아. 응. 그리고 고개를 들면은 본능적으로 피할 수 있으니까 고개를 숙일 수밖에 없지. 그 보통 위협을 받으면 뒤로 피하지 목을 돌리지는 않죠. 그래서 야 준비됐으니까 쳐 하고 그러면 왜 하필 목 옆인가? 앞쪽을 때리면 목이, 몸이 앞으로 꼬부라지잖아요. 그렇게 되면 범인은 공격하려면 몸을 더 숙여야 하고 그렇게 되면 바로 제압당해서 이동시킬 수가 없죠. 그래서 목 옆을 치고 두 번 더 눌러준 거야. 뒤로 자빠지라고. 그 뒤로 자빠져야지 이 옆에 있는 주위 사람들이 그 둘러싸가지고 그때부터 쏘를 시작할 수 있는 거죠. 그럼 그 자리에서 제압 당하면 안 되는 이유가 뭐냐. 바로 제압 당하면은 상처 없는 거 걸리고 또 흉기가 아닌 게 바로 들통나잖아. 그러기, <clears throat> 그러기 때문에 얘가 굳이 목 옆을 쳐가지고 이게 두 번 눌러주는 거야. 죽이러 갔으면 배나 아니면 얼굴 앞 또는 뒤에서 공격해야지 누가 저렇게 뭐냐 볼펜 바꿔야 조금 있다가 공격을 합니까? 박근혜 전 대통령 피습 사건 봐. 갑자기 공격하잖아. 그거 더 웃긴 건 얘는 볼펜만 줬어. 사인지 이, 이 지금 사인지 종이 지금 들고 있잖아. 이걸 안 줬어. 근데 왜 고개를 왜 숙여?
이상하죠? 이거는 납득할 수가 없죠. 그리고 그러면 얘는 종이를 왜 안 줬을까? <clears throat> 이 종이가 나중에 칼 자국과 가리막 역할을 해야 하니까 줄 수가 없는 거예요, 자기도. 나중에 왼손에 등칼이 우측 손에 등칼이라고 쳐우게 하니까. 그래서 얘가 깃발을 선택한 거예요. 깃발을 선택해서 딱 봐도 칼질 형태가 나오잖아요. 여기서 깃발이랑 그, 뭐 유튜브에서 말한 그 응원 도구입니다. 그러니까 이 상황만 봐도 재명이가 얘가 겁이 엄청 많다는 걸 알 수 있어요. 강약, 약강 스타일. 아니 솔직히 이거 범인 둘이서 연기하면 되는 것을 이, <clears throat> 일을 또 키웠잖아요. 그러니까 깃발 사이에 칼을 집어넣고 하면 되는 것을 혹시라도 실수 있으면 진짜 자기 지 죽을까봐 그 이따 일을 벌인 거예요. 예. 또 죽여갔으면 이렇게 하는 게 맞, 맞는 거고, 너무 제가 자기가 살려고 너무 완벽하게 하려 하니까는 이렇게 모순이 생기는 거죠. 음. 그래서 아유 진짜. <clears throat> 그리고 이거는 제가 왜 보여주냐면 이 밑에 보면 지금 빈손이죠. 빈손이죠, 분명히. 이 손이 재명이 손이에요. 그냥 보면 여기 볼펜이 생겨요. 그 이게 버, 범인한테서 받아서 이 볼펜이 생긴 거예요. 근데 볼펜만 받고 고개 숙이죠, 얘는. 근데 이 볼펜이 캡슐로 개조했는지 모르겠어요. 그리고 음. 그리고 그 얘, 얘, 얘를 봐야 돼요. 얘가 그 범인을 안고 끌고 가거든요. 근데 나중에 이 범인을 또 사뿐히 눕혀요. 이게 정상적이지 않죠? 아니, 대표가 공격당했는데 가서 사뿐히 넘어뜨린다? 이상하죠? 음. <coughs> 지금 이 사람 보이죠? 이 사람. 이 사람이 나중에 마스크가 범인한테 가고 나서 자리를 피하는 거고요. 바로. 바로 이 사람이 뭐 하는 사람인지 모, 모르겠어요, 저는. 모르겠지만 얘가 가고 나서 바로 이 자리를 이탈한다는 것은 이게 좀 이해 안 가는 행동이죠. 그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지금 세 명이 이게 흩어져 있잖아. 흩어져 있다가 사건 후에는 또 바로 붙어 있는 모습. 그리고 마스크가 적극 그 범인한테 가니까 얘 또 바로 빠지는 모습. 보면 마스크는 지금 우산 먹지도 않았죠? 지금 비 안 오는데 왜 안 먹죠? 이상하죠?
뭐 여기 보시면 이 안경 끼네. 지금 팔 뻗죠? 왜 뻗을까요? 나중에 얘하고 얘는 범인한테 가는데 굳이 팔을 뻗을 이유가 없죠. 그리고 얘는 또 얘 몸에 또 <laughs> 밀착된 상태에서 또 팔을 뻗었어요. 또 얘도 뭐냐 얘 대신 중간에 나와서 또 몇 살 잡고 굳이 나와서 잡을 이유가 없죠. 그게 봤을 때는 이 둘만 빼고 하나, 두 개, 셋. 그리고 이거 그 종이 얘가 가림막 역할을 했다고 봐야죠. <laughs> 근데 이 뒤쪽이나 이 옆쪽에서는 사람 있어도 여기서 작업한 걸 못 봐요. 볼 수가 없죠. 근데 맞은편에서는 볼 수가 있으니까 얘가 얘 몸에 밀착돼가 돼 있는 상태에서 팔을 뻗는 거죠. 그래서 이들 중심으로 인해서 이 세 사람이 이렇게 뭉쳤단, 뭉쳐 있었다는 걸 알 수가 있죠. 여기 보시면 지금 얘 범인이거든요. 얘 뒤에 아무도 없죠. 지금 인터뷰하고 있는데. 근데 얘가 갑자기 들어와가지고 범인을 앞으로 밀어요. 이상하죠. 얘 중간에 왔다는 게 이상한 거예요. 그리고 얘, 얘는 내가 봤을 때 비서인 줄 알았거든요. 좀 이부장이지. <laughs> 이부장하게 생겨가지고. 근데 비서이면은 제명이 차번호를 알아야 되는데 전화, 그, 그 통화, 통화, <clears throat> 통화하면서 제명이 차번호를 물어보더라고요. 이상하죠? 얘 누가 시킨 거랑, 시킨 거라면 그 사람이 차번호를 말해줬을 텐데. 그래서 얘가 뭐 필요한 게 있어서 차번호를 물어봤다는 건데, 아니, 제명이하고 그렇게 알, 잘 알지도 못한 사람인데 왜 차에 어떤 무슨 볼일이 있다는 건지. 내가 봤을 때 이상한데, 음, 아닌가? 음. 여기 보시면은 종이 밑부분이 완전 구겨져 있죠. 칼이 있으면 이렇게 구겨질 수가 없죠. 이게 고무야? 음, 위쪽은 지금 지지대가 있고, 그리고 여기 보면 이 지지대가 여기도 지지대 있죠. 근데 종이가 삼각형이야. 이렇게 되면 여기는 분명 한쪽은 무조건 대가 있다는 거예요. 이걸 뭐 종이로 돌돌 말아가지고 이렇게 대를 만들 필요가 없죠. 종이를 감싼 칼이 이렇게 모양이 나올 수가 없어요.
실제로 중앙까지 잡은 칼질, 음, 이 중앙까지 잡은 칼질 형태인데 손은 또 멀쩡하잖아요. 나중에 그 아까 제 마스크 그 경찰이 다치거든요. 근데 이게 음, 칼에 손을 베서 이게 다친 거예요. 열 명이서 제압을 했는데 범인이 찌를 가능성은 제로죠. 그렇게 되면은 지금 현재 이 오른손에 쥔 것은 깃발이 맞고 칼이 아니라는 증거죠. 예, 보세요. 이 수사본부에서 발표하고 있는 칼을 종이 윗부분 안에 놓고 접은 후 중앙을 잡았다고 이게 말하는 장면이거든요. 지금 이렇게. 근데 칼은 큰 종이와 같이 나오죠. 그러니까 큰 종이 나왔다는 거는, 거는 우측에 그 작은 종이에는 칼이 없다는 또 하나의 증거죠. 여기 보면은 칼이 <clears throat> 종이에서 나오는데 이 붙어있죠. 왜 붙어있을까요? 약간 좀, 좀 뽀록하게. 이거 테이프질 해서 이게 붙어있는 거예요. 여기 보시면 여기 종이가 찢어져 있잖아요. 이거 테이프 붙이, 붙이지 않는 이상 찢을 이유가 없죠. 이상하죠? 그리고 얘는 또 우측 그 손, 내 보면 손목 보호대 찼잖아요. 이게 나중에 왜 찼는지 아마 <clears throat> 알 수 있지 않을까, 좀 그렇게 생각합니다. 이 종이는 찢어져 있는데 상처는 왜 생기죠? 그러니까 그만은 즉 깃발로 인한 열상이 맞다는 거예요. 뭐 개딸들은 인정 못하겠지만 뭐 그래서 뭐 범죄자를 지지한 인생을 사는 거지만은 뭐 지금 보면 칼날 날카롭죠. 근데 이게 증거물 칼하고 혹시 달라 보이지 않나? 이게 또 옆에서 찍은 거라 또 몰라요. 그래 이렇게 칼을, 칼을 들어 올리는데 얘는 또 손 뻗다 칼을 안 받아요. 받고 싶어도 못 받죠. 여기에 테이프질을 했기 때문에. 그 내가 봤을 때 아마 손에도 손하고 테이프와 같이 또 붙어 있는 것 같기도 하고, 이 지붕에 이 종이에 찢어지잖아. 아까 지금 붙어 있었는데. 이상하죠?